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일리입니다. 가디언 테일즈가 이천이십삼 년 첫 업데이트 예정 사항을 공개했습니다. 드래곤 퀘스트 다이의대모험 콜라보레이션 후반기 업데이트와 함께 오래 기다려온 친구 시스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무속성 전사로 등장한 용사 다이, 지속성 지원가로 등장한 무투가 마암에 이어 마법사 포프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원작 속 포프는 주인공 다이와 같은 용의 기사 일족도 아닌 보통의 인간임에도 끊임없는 노력으로 대마도사로 각성하여 최후의 전투까지 다이와 어깨를 마주하게 되는 최강의 인물 중 하나로 일각에서는 다이보다도 높은 인기를 구가하는 인물입니다. 단편집에 등장한 포프는 짧은 전투씬에서 메라 혹은 이오로 보이는 구체 공격과 백일암화로 보이는 삼열개 주문, 특히 연계기로 대소멸 주문, 매드로아를 구사하는 것으로 나왔는데요. 메라계에 더 능숙하다는 언급은 있었지만 사실상 이 시점에서는 거의 모든 속성을 자유자재로 다루는 각성 직전의 상황이라 화속성이나 수속성 사실 어떻게 등장해도 이상하진 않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고된 내용대로라면 함께 진행되는 픽업은 다이, 로레인, 칸나, 크로셀, 파이몬이 되겠네요. 농장 낚시 콘텐츠로 만나볼 수 있는 새로운 물고기가 추가됩니다. 또한 상위 등급의 낚싯대와 미끼가 추가될 예정이며 미끼를 제작할 수 있는 신규 오브젝트가 추가되어 이를 통해 낮은 확률로 특별한 미끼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른 플레이어를 친구로 추가할 수 있게 됩니다. 친구는 협동전, 방어전, 친선전 등의 멀티 콘텐츠에서 친구들을 초대하여 함께 플레이할 수 있고 친구의 농장에 방문할 수 있게 됩니다. 난투 모드에 신규 맵이 추가됩니다. 이번 신규 맵에는 안개구역이 존재할 예정입니다. 안개구역에 숨으면 영웅의 모습을 숨길 수 있으나 모습을 숨겨도 공격으로 인한 피해나 부정적인 효과, 회복 등은 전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안개구역에 숨었을 때 일반 공격, 무기기술, 연계기를 사용하거나 상대에게 피해를 입히면 일정 시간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신규 맵이 추가됨에 따라 일월 십육일부터 일월 이십이일까지 난투모드 시즌이 일 주간 추가로 진행됩니다. 카마존랜드 새 시즌이 시작됩니다. 다이의대모험 테마의 협동전이 시작됩니다. 돌려라 빙고보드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새해맞이 특별 출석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새로운 시즌의 길드레이드가 준비될 예정입니다. 세계 탐험 콘텐츠에 두 배 이벤트 부스트가 적용됩니다. 피버타임에서 영웅이 쓰러졌을 때 공격력 증가 효과 소모 처리가 잘못되는 문제가 수정됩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